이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내가 이렇게 하지 못한 것이 안쓰러워. 내가 이렇게 하지 못한 것이 괴로워서.
안녕하세요. 천개의 영화입니다. 오늘은 독립운동 송몽규 열사에 대해 말하려 합니다.
ソンといつからの付き合いだ。
신앙을 갖고 살아서리 일본의 핍박을 덜 받은 거 아닙니까? 누구로 의지해서 살겠습니까? 공산당에 의지해서 살 겁니까?
교회가 우리를 지켜줄 시대가 아니야.
야 동주야, 신앙이 뭐 이저래 중요하니? 아니 온 세계 인민이 계급도 차별도 없이 사는 게 중요하지. 이 공산주의자 같다 야.
신앙 교육을 버리겠다는 거이 그 신앙을 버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보시오, 지금 이 어르신들이 밟고 있는 땅이 어디입니까? 우리가 이 간도 땅에 지금 왜, 왜 살고 있습니까? 저, 저 조선 땅에 일본 놈들 득세하는 거이 그, 그 꼴 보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닙니까? 청산리 전투 이후에 그 독립군들 다 빠져나가고 얼마나 많은 인사들이 죽었습니까? 저기 저 일본군이 총칼로, 저기 저 중국인 지주들이 곡괭이로. 아니 우리가 언제까지 이 핍박을 당해야 합니까? 그 신앙은 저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학교는 저희 온 세계 인민을 하나로 모으는 세계적인 흐름을 따라야 한다고.
몽규는 어려서부터 힘이 넘치는 열혈 청년이었습니다.
아이 세상이 변하고 있지 않니? 아, 몽규야, 몽규 어딨니? 아이씨 놀랬다 야.
네 신춘문예 당선됐다고 난리 났어.
아이 참말, 야 참말, 야 참말.
조선 팔도 내놓으라는 작가들도 힘들다는 동아일보 당선 후 우리 몽규가 떡하니 해냈다 아닙니까? 저 애들도 저 왔으니까 밥 먹기 전에 한 번 더 읊어보라. 야.
제목 술가락. 우리 부부는 인제는 굶을 도리밖에 없었다. 잡힐 것은 다 잡혀먹고 더 잡혀먹을 것조차 없었다. 아 여보, 어디 좀 나가봐요.
야 동주야, 우리 문예지 만들어서 네 이 시 발표 안 할래? 네 이 시를 쓰고 내 산문을 쓰고. 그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할 거면 문학이 무슨 소용이 있냐.
모든 혁명에는 그 과오가 있겠지만 전 세계 인민이 하나가 된다는 큰 흐름은 놓칠 수 없는 일이다. 송몽규, 예, 혁명가가 되고 싶나? 국가가 성립되려면 뭐가 필요하지?
국토와 국민, 그리고 주권이 필요합니다.
그래, 맞다. 주권이 필요한데 우린 주권 없는 민족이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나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겠어?
길이 있으면 알려주십시오.
수업 끝! 몽규는 좀 남아라.
주권자.
문희조 선생님을 만나면서 송몽규의 인생이 급변합니다.
네가 있냔 얘기야.
명희조 선생님이랑 무슨 얘기했니?
이 형님은 중국으로 간다.
전 세계 인민을 하나로!
몽규는 독립운동을 위해 중국으로 떠납니다.
孫が中国で誰と会っていた？キムグ一派に出会い軍事訓練を受けていた。キムグに失望するのも無理もない。そして次に会ったのがイウンだ。イウンがどんなやつかわかるか。キムグとチャンゲンソクが企てた。わしらが孫を養子殺人として目をつけたのもその頃。
공산당의 해이를 느끼고 집으로 돌아온 몽규.
중국에서 온 거이가?
네 공산당 들어간 거 아니었나?
너희 지금 공산당이 무슨 짓거리를 하고 돌아다니는지 모르니? 우리 고향 명동촌에서 민가에 불을 지르고 선량한 학교 선생들을 죽창으로 찔러 죽였어. 같은 민족을 죽이는 이념 같은 거 난 진작에 관심 없다 야.
몽규야, 경성으로 갈래? 완전 문과 정도면 아바이트 좋아하실 거야.
야, 동주야, 그 연희점은 모자 바로 쓰라.
아이, 아버지, 모자 안 써도 동네 사람들 다 압니다.
새끼래 바로 쓰라. 보고 싶으시다잖니.
두 사람은 함께 현 연세대 문과로 입학합니다.
북간도에서 새로 들어온 신입생들이구만. 내래 함경도 원산에서 온 강철중이란다.
아, 송몽규라고 합니다.
몽규, 동주.
윤동주라고.
우리 이런 잡지 한번 만들래. 잡지? 야, 옥천 출신 이여진이라고.
나는 이 여학생을 한 번만 만나봤으면 좋겠다. 이 정도 글자 주면은 인물이 좀 떨어지가지?
인물하고 글재주하고 무슨 상관?
이 정도 재주를 주시면서 인물까지 주셨을 리가 없어. 이 정도 글자 주면은 얼굴 완전 개박살 났다 이거. 살아서 만나고 싶지가 않아 나는. 아이 깜짝이야 놀랬지 않소. 누게요?
이여진이다.
강철중이라고.
이여진.
개박살난 이여진이야.
아. 자기 생각 펼치기에는 산문이 좋지. 시는 가급적 빼라.
시도 자기 생각 펼치기에 부족하지 않아. 사람들 마음속에 있는 살아있는 진실을 드러낼 때 문학은 온전하게 힘을 얻는 거고 그 힘이 하나하나 모여서 세상을 바꾸는 거라고.
그런 힘이 어디렇게 모이는데 그저 세상을 바꿀 용기가 없어서리 문학 속으로 숨는 것밖에 더 되니?
이제 가봐야겠다. 같이 가줄래?
가서 바람 좀 쐬고 오라. 하루 종일 안 나갔잖아. 다녀오라.
몽규가 시를 사랑하는 것만큼 몽규도 세상을 사랑해서 그런 거야.
뭐?
몽규가 이념에 사로잡혀서 시를 폄하하는 건 아니라고.
창씨개명을
창씨 개명을 요구하자 자신의 길을 찾아 떠나는 몽규.
넌 왜 항상 이런 식이냐?
세상이 날 필요로 하는데 어째 책만 보면서 살겠니?
중경으로 갈 생각인 거야?
아, 새끼래 궁금한 거리도 많다. 야. 몰라도 된다.
왜 나한테 같이 가잔 말은 안 해?
동주야, 니는 여기 있어야 돼.
沿線大学を卒業を控えた孫は重慶に行った。指示で軍事資金を集める活動をしていた。次男領事館所属の警察に捕まった孫を扇刑務所まで面会に行ったのは貴様ではなかったのか。
네 방학이라 와 있을 줄 알았다. 임시정부가 좀 힘들다. 자금줄도 막혔고 내래 조금, 조금 위험한 일을 했어. 동주야, 이제 어딜 가든 내랑 같이 가자. 동주야, 우리 일본으로 가자. 대학으로 가자. 니도 교토는 가고 싶어 했지 않니?
시험은?
몇 달만 준비하면 된다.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하는 바이다. 우등상장 송몽규, 연희 전문학교장 윤치호, 김남현 연희 전문학교장
이따위 거의 상장이라고! 주지나 말지!
윤동주와 송몽규는 각자의 뜻을 품고 일본으로 유학을 떠납니다.
ソームラムケイ。フランス革命の成り行きについて年度別に述べよ。マックス・ウェバーのイデアルタイプス概念について述べよ。
축하한다. 대단하다, 야.
송몽규는 교토 제대 서양사학과에 입학을 했다는구만.
아이, 우리 윤시인 왔니? <laughs> 아니, 조선인 유학생들도 징집되는 거 이제 시간 문제. 들어가서 쉬라. 내 이 친구들하고 할 이야기가 더 있어. 니는 시를 계속 쓰라. 총은 내가 들 거니까.
교토 지역에 있는 조선인 유학생들 중에 제국대학 출신들 위주로.
제국대학 출신들 포함해서 그중 일부가 훈련소 의무대로 배치만 되면 아마 우리한테 큰 도움이 되어줄 거야. 모임이 있어.
기다려, 나 금방 준비할게.
아니, 네가 안 와도 되는 모임이야.
일본 유학생을 규합해 독립운동을 전개하는 몽규.
조선을 깨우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혁명이다. 혁명만이 일본을 쫓아낼 유일한 방법이고 국가가 또 다른 국가를 수탈하지 못하게 몸을 날리는 것이다. 조선인 학생들에 대한 징집령이 내려졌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 일본군의 총알받이로 끌려갈 거예요. 여기 개죽음 당하고 싶은 사람들이니. 호주군이 뉴기니를 탈환했고 미군 잠수함 부대가 일본 알류산 열도를 점령했다. 백여 명의 탈영병들이 우리 광복군으로 합류했다는 소식이야. 소련과 중앙아시아에서도 삼십만 명이 넘는 훈련된 군사들이 광복군으로 편입될 준비가 되어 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야. 그 국가와 민족에게 남는 것은 패망뿐이라는 사실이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다. 불까!
該当事項に署名しろ。
強制的に連れてきてなぜこのような様式を取るんだ。
文明国では合法的な手続きという。
なぜいつも物事をお前たちに有利になるように進めるんだ。それは劣等感だ。卑劣な欲望を隠し続けろ。自信がないから名分と手続きにこだわるんだろう。
文明国だからこそ国際法に基づき。
国際法、ここに国際法に基づき正当な裁判を踏まえ収容された者は誰もいない。劣等感を隠そうと西洋司法式制度を真似て文明国と呼ぶのか。
該当事項に署名しろ。死を恐れて弁論をこじつけるな。事実だから署名しろと言うんだ。
じゃあ事実としてチクってあげようか。いくらでもチクってあげよう。在日朝鮮人留学生を急行し、始祖的計画を広げ。俺がろくに何もできちゃしかし、秘密裏に朝鮮語文学と書籍を広げ。내가 이를 못해서 안쓰럽다. 長州令を利用し、国内において朝鮮人한국組織を結成。 이렇게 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내가 이렇게 하지 못한 것이 안쓰러워. 내가 이렇게 하지 못한 것이 괴로워서 괴로워서 내려 소명을 한다.
이 소식은 세월이 제법 흐른 후 고향으로 전해집니다.
지금 애들이 형무소에 있대. 몽규야, 동주는?
동주는 죽었습니다. 길고 저도 오래 살지는 못합니다. 이 주사를 맞고 죽으면 제 뼈 조각 하나 이 땅에 남지 않게 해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몽규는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 칠일 이십구 세의 나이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사촌인 윤동주와 송몽규는 같은 해 하늘의 별이 됩니다. 지금까지 천개의 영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